나이 들어 가장 무서운 건 실패가 아니라 그때 왜 그렇게 살았을까? 라는 후회입니다. 돈보다 오래 남고 건강보다 깊게 찌르는 감정이 바로 후회입니다. 60대가 가장 많이 털어놓는 현실 고백, 진짜 후회 타파를 전해드립니다. 1. 몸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너무 늦게 알았다. 젊을 때는 며칠 무리해도 회복됐지만 지금은 작은 통증도 오래 갑니다. 운동, 식습관, 수면을 미뤄둔 대가가 생각보다 크게 돌아왔다고 말합니다. 2. 돈보다 중요한 관계를 뒤로 미뤘다. 성공과 생활비에 매달리느라 부모, 배우자, 친구와의 시간을 나중으로 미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그 사람이 먼저 멀어져 있었다는 걸 뒤늦게 깨닫습니다. 3. 싫은 말 못하고 다 맞춰준 삶이었다. 좋은 사람 소리 듣고 싶어 계속 참고 양보했습니다. 하지만 존중은커녕 당연하게 여겨졌고 마음의 상처만 쌓였다고 고백합니다. 4. 배우고 싶은 것을 시작하지 못했다. 악기 공부, 자격증, 취미. 언젠가 하겠다고 미뤘는데 그 언젠가가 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있을 때 시작하지 않은 것이 크게 남습니다. 5. 스트레스를 너무 가볍게 넘겼다. 쌓인 분노와 걱정을 그냥 버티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건강과 관계 문제로 터졌고 마음 관리의 중요성을 늦게 배웠다고 말합니다. 6. 자식에게 모든 것을 걸었다. 내 인생보다 자식 인생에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자식은 자식의 삶을 살고 나는 비어 있었다는 사실이 허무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7. 나 자신을 돌보는 법을 몰랐다. 쉬는 것도 거절하는 것도 즐기는 것도 서툴렀습니다. 남을 먼저 챙기느라 정작 나를 방치한 세월이 가장 아깝다고 말합니다. 8. 행복은 조건이 아니라 선택이었다. 돈, 자리, 인정이 있어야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 태도와 시선이 행복을 만들었다는 걸 뒤늦게 인정합니다. 후회는 과거에서 오지만 방향은 지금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 관계, 시간, 용기. 오늘 하나만 바로 잡아도 미래의 후회는 줄어듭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늦은 게 아니라 지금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